To my old hometown, picking up the years I leave behind. Getting in my car, I drive as memories fly by driving by the fields I used to run through where you were chasing me. We were riding out under the bleachers where no one could see. Oh sweet memories of a town I loved but Oh, changed when you left. I keep on asking myself in my mind, were you the one that got away? if well, a few times, but ended up in Nashville. Try to 안녕하세요. 탕구생활입니다. 아, 오늘 여기 자연 그대로인 곳에 왔어요. 이 바닥에 돌도 그렇고, 들어오는 진입로도 그렇고, 캠퍼분들이 많이 오지 않은 그런 곳에 와 있습니다. 이 앞에가 이렇게, 와, 어, 절벽이에요, 절벽. 바위산인데, 아, 여기 가을에 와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곳에 오신 분들은 진짜 매니아 분들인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세팀 지금 계시거든요. 1박을 하신 것 같아요. 난 여기 오면 사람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전국 어디를 가도, 야, 진짜 이렇게 귀신이네 귀신 찾아내는 거 보면. 여긴 들어오는 입구가 어, 도로에서 쭉 들어오다가 이 강가로 내려오는 길이 승용차는 못 내려와요. SUV도 내려올 수는 있는데, 이륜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사륜만 내려오세요, 사륜만. 강 옆으로는 차를 댈 수가 없어요. 돌이 너무 크고, 울퉁불퉁하고, 여기 물소리밖에 안 들려요. 뭐 자동차라든가 사람 소리도 안 들리고, 오로지 물소리. 물소리도 이렇게 차악 울려갖고 이렇게 돌비 서라운드로 들리네 저쪽에서 이렇게 차악 울려서 이쪽 길을 차쳐서 이쪽으로 차 나가는 것 같은 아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답사를 왔는데 1박 2일 한번 와야 되겠어요 이 앞에 흐르는 이 강은 제천천이에요 제천천 이 강이 이렇게 흘러서 충고으로 내려가죠 아눈 감고 있으면 양쪽 길에서 물소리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, 어. 스테레오야 물소리도 스테레오로 들리고 있어. 막. <laughs> 아, 밤에도 참잘올것 같은데. 아, 벌써 다 마셨네 커피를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어요. 이곳은 아직 이 차들이 많이 드나들지 않고 깨끗한 곳이에요. 이제 나무에 그 지난 여름에 장마철에 쓸려 내려온 비닐 같은 게 이제 많이 매달려 있기는 한데, 이강쪽은 깨끗하고요. 이 돌이 차가 별로 들어오질 않아서 이렇게 다져지질 않았어요. 근데 이제 개중에 오셨다 가신 분들도 계신데, 아직... 이렇게 때묻지 않은 그런 곳이니까 여러분들도 오시게 되면 좀 클린 캠핑 해주시고 바닥에 불 놓는 거 하지 마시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가지 마시고 강가에 세제 같은 거 씻으면 안 돼요. 화장실도 이동식 화장실 가지고 오셔서 잘 사용하시고 클린 캠핑을 해야지만 이 노지를 계속 보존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꾸 거듭 강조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또 탐구 생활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